Load Balancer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Load Balancer는 네트워크 트래픽을 분배해주는 서비스입니다. 네트워크 트래픽을 분산하거나 장애 조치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림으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Virtual 네트워크 있고요. Frontend, virtual machine이 여러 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backend로 데이터베이스가 여러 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접속하는 ABC라는 여러 명의 사용자가 있고요. VM machine 앞에 public load balancer를 놓습니다. 자, 이 load balancer가 A라는 사용자가 virtual machine에 접속을 하면은 VM1으로 가고 B라는 사용자는 VM2, C라는 사용자는 VM3로 이렇게 트래픽을 분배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하나의 서버에 사용자가 다수가 몰리지 않게 되니까 서버의 부하를 줄여주겠죠. 이 frontend와 backend, Azure 안에서 서비스끼리 load balance를 해주는 것을 private load balancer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load balancer는 트래픽을 분산하는 역할을 하고요. 예를 들어서 VM3의 서버가 문제가 생겼다. 이렇게 되면은 C라는 사용자가 VM3에 접속을 했을 때 이 트래픽을 다시 VM2나 VM1으로 장애 조치를 해줍니다. 이런 트래픽 장애 조치를 하는 것도 load balancer의 역할입니다. Azure의 load balancer 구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load balancer가 있고요. 이 load balancer를 구성하는 backend pool이 있습니다. Backend pool은 리소스의 모음입니다. 예를 들어서 개별 virtual machine이나 virtual machine scale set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VMSS는 다른 수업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backend pool, virtual machine이 모여있는 backend pool이 있고요. 그 다음 상태 probe가 있습니다. 상태 probe는 health probe라고 하는데 backend pool의 리소스 상태를 모니터링하는 역할입니다. Virtual machine이 상태 probe에 연결돼서요. Virtual machine CPU 사용량이 높아지는지 그리고 virtual machine이 문제가 생겨서 다운이 되는지 이런 것들을 체크하는 것이 상태 probe입니다. 분산 부하 규칙이라고 있는데요. Load balancer rule입니다. 트래픽을 분산하는 규칙을 설정해 줍니다. 자, load balancer에서 규칙을 설정해서요. 이 트래픽은 어떤 virtual machine에 갈 건지, 그리고 예를 들어서 상태 probe에서 서버에 문제가 생긴 것을 발견되었을 때 다른 서버로 트래픽을 할 건지, 이러한 규칙들을 설정해 주는 것이 load balancer rule입니다. 그리고 load balancer에 front end IP가 연결됩니다. 자, load balancer에 접속하는 IP 주소입니다. 클라이언트 PC가 load balancer에 접속을 하려면 IP 주소가 있어야겠죠. 이 IP 주소를 front end IP라고 합니다. 실습을 통해서 load balancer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가상 machine에 가서요. 가상 머신 서비스에 들어가서 자, 기존의 VM01이라는 가상 machine을 생성했죠. 가상 machine을 하나 더 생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를 누르고 가상 machine을 누르고요. 자, resource group은 기존 VMRG resource group을 선택을 하고요. 가상 머신 이름은 VM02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역은 한국 중부로 하고 이미지는 우분투 서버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Instance 크기는 제일 저렴한 B1LS로 하고요. 인증 형식은 암호로 하고 관리자 이름은 이노스터디 admin과 암호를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포트 규칙은 모두 다 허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디스크를 누르고요. 디스크는 그대로 놔두고 다음 네트워킹을 누르고 네트워킹은요, 기존에 생성한 이노스터디 VM VNet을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 subnet도 생성한 걸 그대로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공용 IP는 VM02라는 이름으로 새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보안 그룹은 기본으로 하고 나머지들도 그대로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관리에서는 그대로 놔두고 고급도 그대로 놔두고 태그도 변경하지 않고 검토 및 만들기를 눌러주겠습니다. 만들기를 눌러서 서버를 만들어줍니다. VM02가 생성이 되면요, resource로 이동을 해서요, 웹서버를 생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VM02에서 연결을 클릭을 하고요, SSH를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명령어를 복사를 해서 붙여넣기를 하고요. 저희는 키를 사용하지 않으니까 SSH와 ID와 공용 IP 주소를 입력을 합니다. 그리고 엔터를 눌러서 yes를 입력을 하고 패스워드를 입력을 합니다. 자, 서버에 접속이 됐죠? 그 다음 VM01에서 했던 것과 같이 명령어를 입력해 줍니다. sudo su를 입력을 하고요. Sudo apt update를 하고요. 자, 그 다음 sudo apt install을 해서 아파치를 install 해주고요. 자, 그리고 아파치 서버를 실행해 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HTML 폴더로 이동을 해서 HTML 파일을 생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완료가 되었습니다. 다시 Azure 창으로 돌아가서요. 접속이 잘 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VM02에서 공용 IP 주소를 복사를 해서요. 자, 웹브라우저 창에서 입력을 하게 되면은 Hello InnoStudy VM02라고 나오죠. 가상 머신에 다시 들어가서요. 자, 가상 머신 서비스에 가게 되면 VM01, 02가 있죠. 01에서 개요에서 IP 주소를 복사를 해서 01도 접속이 잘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웹브라우저에서 접속을 하면은 VM01도 접속이 잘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서버가 두 대가 준비됐고요. Load balancer를 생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한글 이름은 부하 분산 장치입니다. 부하 분산 장치를 검색해서 클릭을 해주고요. 그리고 왼쪽에 추가를 눌러서 부하 분산 장치 만들기를 합니다. 구독은 무료 체험을 하고요. Resource group은 기존에 생성된 이노스터디 VMRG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은 이노스터디 LB로 하고요. 지역은 한국 중부, 형식은 internal이 아니라 외부에 연결되니까 public load balancer를 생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SKU는 부하 분산 장치 유형인데 조금 더 많은 기능을 제공하는 게 표준입니다. 표준으로 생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층은 load balancer가 위치할 장소인데요. 저는 지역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공용 IP 주소는 load balancer가 연결될 frontend IP 주소입니다. 새로 만들기를 하고요. 이름은 Load Balancer IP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검토 만들기를 눌러줍니다. 자, 만들기를 눌러줍니다. 자, load balancer가 생성이 됐고요. Resource 이동을 클릭해서 load balancer에 들어가겠습니다. Frontend IP는 load balancer 생성할 때 이미 생성이 됐죠. IP 주소가 보입니다. 이제 backend pool을 생성해 주겠습니다. Backend pool을 클릭을 하고요. 추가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backend pool 이름은 LB backend pool이라고 이름을 짓겠습니다. 가상 네트워크는 기존에 생성한 VM machine이 있는 가상 네트워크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를 눌러서 backend pool을 생성을 합니다. Backend pool을 생성해줬고요. 그 다음은 상태 probe를 생성해줘야 됩니다. 상태 probe를 선택을 하고 추가를 눌러줍니다. 이름은 LB Health Probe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프로토콜은 TCP를 모니터링하고 80번을 모니터링 하겠습니다.
간격은요, 모니터링 간격은 5초로 하고 5초마다 검사를 하는 겁니다. 두 번 실패를 하면은 오류가 났다는 임계값을 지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확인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부하 분산 규칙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부하 분산 규칙을 누르고요. 추가를 합니다. 이름은 LB 룰로 하고요. IP 버전은 V4로 하고 frontend IP 주소는 그대로 놔두고 프로토콜은 80번입니다. 그리고 backend pool은 조금 전에 생성한 backend pool과 상태 probe도 그대로 조금 전에 생성한 것으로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확인을 눌러줍니다. 부하 분산 규칙이 생성이 됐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backend pool에 서버 VM0101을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상 머신으로 가서요. 검색창에서 가상머신 서비스로 가서 VM01에 가서요. 네트워킹에 갑니다. 네트워킹에 가서요. 네트워크 인터페이스를 클릭을 해줍니다. 네트워크 인터페이스에서 공용 IP 주소를 제거를 해줘야 되는데요. 자, 클릭을 하고요. 다시 왼쪽에 IP 구성에 가면요. 밑에 ipconfig 1 공용 IP 주소 있는 걸 클릭을 해주면요. 그 다음에 공용 IP 주소 연결 끊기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저장을 눌러줍니다. VM01의 공용 IP 연결이 해제되었습니다. 다시 VM01에 가셔서요. 자, 네트워킹에서 오른쪽에 부하 분산이라는 게 있습니다. 클릭을 하고 부하 분산 추가를 합니다. 그리고 기존에 생성된 backend pool을 선택을 해서 저장을 눌러줍니다. 잠시 시간이 지나면요. Backend pool에 VM01이 추가가 됐죠. 그리고 다시 VM02에 가서요. 똑같이 네트워킹에 가서 네트워크 인터페이스를 클릭을 해서 왼쪽에 IP 구성을 눌러서 공용 IP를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부하 분산에 추가를 하려면 공용 IP를 제거해 줘야 됩니다. 공용 IP 주소를 클릭을 하고요. 공용 IP 주소 연결 끊기를 클릭을 해서 저장을 눌러줍니다. 공용 IP가 삭제가 됐고요. 다시 VM02에 가서요. 네트워킹에서 부하 분산을 클릭을 하고 부하 분산 추가를 해서 자, backend pool에 VM02를 추가를 해줍니다. 저장을 눌러줍니다. 잠시 시간이 지나면은 VM02 machine이 backend pool에 추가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부하 분산 장치에 다시 가서요. 자, 이노스터디 LB에 가서 backend pool을 클릭을 해보면요. VM01과 VM02가 backend pool에 추가가 되었죠. 자, 개요에 가서 공용 IP 주소를 복사를 해서요. 한번 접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oad Balancer frontend 공용 IP 주소입니다. 브라우저를 열고요. 해당 IP 주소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엔터를 누르게 되면 VM01에 접속이 되죠. 자, refresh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refresh를 하면요. 자동으로 같은 IP 주소인데 VM02 서버로 트래픽이 연결된 것을 알 수가 있죠. 이렇게 자동으로 부하를 분산시켜주는 것이 load balancer입니다.